음. 설탕이 굳은, 굳은 거에 힘을 줘서.
아니야, 설탕이 침에 영향받아가지고 더 잘 될 수도 있어.
응. 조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완벽한 별을 만들어야 돼. 나 먹을 거 하나 필요해.
먹어. 아!
어, 싸우고 갈 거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저 아저씨가 자국을 조금씩 조금씩 내서 잘 된 거야.
오빠 건 자국 자체가 없어, 좋아야.
이게 조금 있잖아. 이런 거.
어, 좀 있어.
그런 거 때문에 난 성공한 거야.
이거?
응. 그걸 생각하면서 하면 잘 돼.
너는 못생겼다. 이걸 생각하면서 너는 못생겼다.
아니? 아이고, 오빠 말랑말랑.
어, 말랑이, 말랑이.
새끼 강아지, 새끼 강아지. 아빠 원래 새끼 강아지 이렇게, 이렇게
아빠, 아빠, 아빠,
응,
모자 먹어.
오징어게임은 이렇게 했잖아.
응.
응. 아빠 이거 봐봐. 아빠 이거 봐봐. 봐봐.
오, 위험했다. 와, 여기가 부셔졌어. 와.
다행이네.
오케이.
어, 많이, 많이 떼고 있는 것 같은데? 좋아, 만지 마, 마, 만지 마.
줘.
야, 나 이거 부서지면 너 탓이야.
깨진 거 다 넣으려고.
어.
나 순간 슬퍼했어. 뻔했어.
절대 오빠 건들면 안 돼, 지금은. 천천히 응원만 하면 돼. 다완, 다완.
여기서 부서지면 나 진짜 울 거다.
마지막 고비. 침 묻혀, 침 묻혀. 그럴수록 천천히 가, 천천히. 네. 천천히, 더 천천히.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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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살살살살 해, 살살살살.
아빠, 아빠의 말이 더 방해되는 것 같아.
아, 그래? 오.
줘, 줘!
아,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직 안 됐어. 어, 그건 됐고. 예, 좀 나, 좀만, 좀만 남았어.
놓고 있잖아. 우리 지금 네 그릇 한 거야?
음, 네 개로 됐어.
갖다 놓을게.
아, 안 돼.
파이팅! 됐어. 가져가, 이제.